예, 안녕하세요. 오케이모터스 황과장입니다. 아, 이제 카니발 사 세대 차량을 제가 아홉 대 정도 이제 매입되어 있는 상태이고, 더 뉴 카니발이 여섯 대 정도, 총 열다섯 대 정도가 있는데, 금액이 저렴한 순부터 천천히 이제 영상을 업로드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 앞에 보이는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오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카니발 사 세대 디젤 구 인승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추가 옵션은 약 육백육십만 원 정도 추가된 차량입니다. 이제 금액 대비 연식, 키로수, 어, 상당히 준수한 편이라서 육만 킬로에 이십일 년식입니다. 이십일 년 등록된 차량이고, 이 카니발 사 세대의 안쪽 실내와 외관 그리고 컨디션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자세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드라이브 와이즈 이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어서 차선 이탈 방지랑 어, 이런 앞차간 거리 조절, 스마트 크루즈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 영상에 보이시는 것보다 실제 크기가 더 크게 느껴지실 겁니다. Around view 기능과 이런 같이 사용하실 수 있는 옵션이 있고요. 이제 유보 내비게이션을 추가하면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 예전 방식과 다르게 하이패스 카드를 꼽아서 사용하실 수 있는 방식과, 이 차량이 추가 옵션이 이제 상당 부분이 많은데, 아, 눈에 보이는 것들만 먼저 소개드리고 또 영상 속에 제가 이렇게 어떤 옵션들이 추가되었는지 안내를 한번 드리고요. 앞좌석 열선 통풍 시트와 뭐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실내는 투톤, 투톤 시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코일 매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가 이렇게 투 채널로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auto sliding door 당연하게 들어가 있고요. 저 맨 뒷좌석을 제외하고 봐도 이전 더 뉴 카니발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넓은 실내 공간처럼 느껴지는, 어, 그런 크기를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제가 어제 날짜로 중통 머플러랑 피엠 센서, 배기온도 센서를 교체해 놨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그런 직접 가서 또 수리를 받으셔야 되는 수고를 좀 덜으실 수가 있습니다. 엔진 소리나 이런 것들도 상당 부분 다른 차량에 비해서 조금 괜찮은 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이제 육만 구백육 킬로미터 정도 운행된 차량입니다. 육만 구백육 킬로미터. 이제 요새는 지금 찾으시는 고객님들이 캠핑을 다니시기 위해서 뒷공간 확보를 위해서 카니발, 어, 차량을 많이 찾고 계시는데, 이제 디젤과 가솔린은 선택사항이고 선호도 차이고, 디젤 차량도 충분히 이제 이전 더 뉴 카니발보다 엔진이나 이런 차체 어, 소리라든지 그런 것들이 많이 이제 감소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동급 옵션 대비 가격이 저렴한 이유는 이 D 휀다 쿼터 패널과 이제 리어 패널 이제 요 두 가지의 교체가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은 이천오백사십만 원이라는 저렴한, 제가 갖고 있는 차량 중에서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는 거고요. 확실히 여기서 여기까지의 그런 어떤 길이가 조금 더 더 뉴 카니발보다 넓어진 게 느껴지고요. 썬팅은 루마 썬팅으로 전좌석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 사고이고 이제 전면부 라인에 후드랑 아, 이런 교체가 전혀 없기 때문에 엔진 쪽에는 크게 걱정하실 부분이 없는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 대비 이제 차량 판매 금액은 어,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이 쿼터 패널과 리어 패널 교체로 인해서 어, 가지고 있는 차량 중에서 두 번째로 저렴한 차량입니다. 이천오백사십만 원에 이제 중고차 플랫폼 사이트 엔카라든지 차차차에 동시에 광고가 나가고 있고요. 거기서 뭐 자세한 이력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더 궁금하신 부분은 이제 좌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보다 빠르고 이 차량에 대한 친절한 상담 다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